아, 씨발 또 털렸네. 아, 씨발. 전화드려야지. 아.
어, 복남아.
예, 수고 있습니다, 님.
어.
아, 님 또 털렸습니다, 님.
어?
아, 옆구리 제대로 맞았습니다, 님. 아.
괜찮아?
아니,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, 님.
너 맨날 털리고 다니 병신같이. 형이 같이 가자니까 일단 형네 집으로 넘어와봐.
예, 님. 예, 바로 찾아뵙겠습니다, 님.
어, 바로 와.
예, 이따 있습니다, 님.
어.
슈퍼님. 아, 씨발, 진짜. 다 뒤졌어, 이 개새끼들.
뭐야? 누구야? 야, 이 새끼 왔으면 대답을 해야 할 거 아니야. 쌍놈 새끼야, 빨리 들어와.
죄송합니다, 님.
어. 뭐하는 새끼야?
죄송합니다, 님.
앉아봐.
예, 예. 수고하셨습니다, 님.
어.
아,
야, 너 씨발, 너 몇 살이냐, 올해?
삼십육 세입니다, 님.
서른여섯이 맞고 다닐 나이야?
하, 너무 방심했던 것 같습니다, 님.
넌 방심이 아니야. 초등학생이야?
하, 옆구리 하,
어. 세 방 맞았어?
다섯 대 맞았습니다, 님.
병신이네, 진짜.
너무 방심했던 것 같습니다, 님. 아, 예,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, 님.
야, 또 연장질 해야지. 연장 이십 개 챙겨서 따라와. 아이, 씨, 새끼들 진짜.
알겠습니다, 님.
야, 형만 따라오라고.
예, 예.
어, 뭐야, 너?
따라가겠습니다, 님.
야, 너 괜찮은 거야?
아이, 개새, 어, 죄송합니다, 님.
어. 이 쌍놈 새끼들, 야, 쓸어야지.
예, 예, 예.
야, 너 얼굴 피난다.
예, 저 옆구리 맞았습니다, 님.
씨발, 야, 형이 간다. 형이 다 튕겨버릴게, 야.
아,
간다. 야, 야, 나도 죽을 것 같아. 잠깐만. 아우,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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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형 죽을 것 같아.
형님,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, 님? 형님, 그런 딱, 형님, 그런 딱총으로 뭐 하십니까, 님?
아, 씨발, 야, 자, 하이 갖고 와, 갖고 와, 갖고 와.
이거 드십시오, 이거 드십시오, 형님.
야, 노인네 살리고 병신아.
예, 예. 예, 예, 아, 제가 딱총 됐습니다, 님.
아, 빠이야, 빠이야, 갖고 와.
어, 아니, 그걸 왜 드십니까? 저도 주셔야죠, 형님.
야, 형이야.
아, 예, 죄송합니다, 님. 아, 오래.
이 새끼 어디서 뭐 야, 야, 형 그리고 잡아, 잡아, 잡아.
어, 형님, 저 먹었습니다, 님. 어, 조심하시군요.
잡아. 형만 따라오라고.
아! 예, 예.
야, 저 노인네 구출하고 노인네 두 명.
어, 했습니다, 예.
어, 가자.
예, 예. 어! 저 개새끼!
왜, 왜?
형님! 옆구리 쑤신 개새끼 저 새끼입니다, 형님.
야, 저 씨발놈 내가 잡는다. 일로 와. 야, 야, 잡았어. 잡고 물고기 받았어. 씨발, 물고기.
씨발 새끼 저거.
피시, 피시.
어, 예, 예.
어?
똑같은 새끼가 또 있습니다, 이 씨발. 예? 저 죽었습니다.
이 새끼랑은 합이 안 맞아. 아, 씨발. 안 해.
형님이랑 천생연분입니다, 형님. 죽어도 같이 죽지 않습니까, 형님? 아, 형님, 저 죽었습니다, 형님.
아, 병. 야, 이 새끼 연장 스무 개 챙겼다며.
아, 씨. 예, 형님. 메, 메탈 스무 개 챙겼습니다, 형님.
연장 빨리 쑤셔, 이 새끼야. 빨리빨리 쑤셔.
어.
이렇게 느려, 애 새끼가.
죄송합니다, 형님. 좀 놓고 있습니다, 형님.
아, 빨리 쑤시라. 일단 이거 두 개만 넣고 빨리 들어와. 일단 넣고 들어와, 빨리.
예, 예, 예.
이 새끼야 늦어 자꾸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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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야, 돼지 잡아, 돼지. 뽀식이 잡아, 뽀식이, 뽀식이, 뽀식이 잡으라고.
예, 얘는 제가 맡겠습니다, 형님.
뽀식이 잡으라고.
예, 예. 아하, 이 새끼 잡았습니다, 형님.
잘했어.
예, 예. 형님, 제가 먹겠습니다, 형님.
싸가지 없네, 쌍놈 새끼야 진짜.
아,
장유유서 몰라?
아, 알고 있습니다, 형님. 제가 맡겠습니다, 형님.
아, 씨발, 아니, 다 처먹었어. 안 해. 병신 같은 새끼. 아, 꺼져! 씹새끼야.
그리고 갑자기 또 형님, 여기서 또 털리네.